안녕하세요. 하루 빠르게 보는 오늘의 운세 여운티비 여운 인사드렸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오월 십칠일 화요일이고요. 음력은 사월 십칠일, 일지는 경오일이라고 해서 말의 날입니다. 약사로는 천구백팔십구 년 서대문 청량리간 전차가 개통된 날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오늘의 열두 띠를 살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쥐띠입니다. 거구생신의 재수대통이라 했습니다. 이 이야기는 오래된 것이 가고 새로운 좋은 것이 왔으니 그 운수가 통하겠더라는 그런 뜻입니다. 수유득 재요 신운 태평이라 재복도 있으니 신운도 태평해지겠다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그 전체적으로 무사무탈한 하루입니다. 운이 그 새롭게 피어나는 모습이라니 편안할 날 보내실 수가 있으시겠습니다. 이번에는 소띠 차례입니다. 탄현무 위에 범사순성이라 했습니다. 이 말씀은 탄년의 근심이 없으니 일들이 무난하게 이루어지겠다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금일지수는 소왕대례라. 오늘의 운세를 살펴보자면 지출은 적고 수입은 많은 그런 날이라는 뜻이죠. 오늘은 이처럼 근심이 없는 하루입니다. 나가는 것은 적고 들어오는 것은 많은 그런 날이라니 만족하시고 하루 잘 보내시면 되시겠습니다. 네, 다음은 호랑이 범띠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약이 이사의 만시생광이라 이 말씀의 뜻은 만약 그 오늘 이동을 해야 되는 일이 있다면 늦게나마 그 이로움이 생겨나겠다라는 말씀입니다. 제왕신왕의 일신활약이라 신수와 재수가 모두 좋아졌으니 그 행복과 화목이 찾아오겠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신수재수가 좋아지는 그런 날입니다. 혹시 이동해야 될 일이 있다면 이로움도 따르겠으니 출장이나 또 모임을 하셔도 좋은 하루가 되시겠습니다. 이번에는 토끼띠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제가 수시며 출애심언이라 했습니다. 이 말씀은 집에 있으면 수심이 생기고 밖으로 나가면 그 마음이 편안해지겠다는 이야기입니다. 의식 풍족에 차회하고라 의식도 풍족해지겠다니 이외에 또 무엇을 바라겠느냐는 그런 뜻의 말씀입니다. 오늘은 밖으로 나가면서 운이 생겨나겠고 또한 의식도 풍족하다니 걱정 없이 좋은 날이 되시기를 기원해 드리겠습니다. 네, 다음은 용띠를 살펴보겠습니다. 수구대득이여 기불미제라, 이 말씀의 뜻을 풀어보자면 작은 이익을 찾아 열심히 일하였는데 뜻밖의 그 커다란 이익이 생기겠더라는 그런 뜻입니다. 심신안락에 귀인 상대를 가만히 있는데 그 귀인이 찾아와서 도와주니 몸과 또한 마음이 편해지겠더라는 말씀입니다. 오늘은 작은 이익을 찾다 보니 오히려 큰 게 생겨나는 그런 날입니다. 나를 도와줄 사람도 함께 하겠다니 걱정 없이 좋은 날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이번에는 뱀띠를 살펴보겠습니다. 덕적봉시여 의묵기 미제라 하였습니다. 이 말씀을 살펴보자면 독을 쌓아서 때를 만났으니 제복이 있겠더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의외 득제요 남북 양방이라 생각 외의 그 행운이 양방향에서 이루어지겠다는 그런 뜻입니다. 오늘은 재운이 상승하여 횡재수가 되는 그런 날입니다. 남북 양방으로 좋은 일이 생기겠다니 기대하시고 좋은 하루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다음은 말띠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삼성상반의 삼광득생이라 하였습니다. 이 말씀은 그 세 가지 별이 서로서로 짝을 지으니 상서로운 빛이 내리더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양인동묘여 재리가득이라 서로 합심하여 같이 행동을 하니 그 이익을 얻을 수가 있겠더라는 그런 뜻입니다. 오늘은 운수가 맑은 날입니다. 슬하에도 좋은 일이 생기겠다니 기대해 보시고 기쁜 하루 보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번에는 양띠를 살펴보겠습니다. 군신 창화에 만사태평이라 했습니다. 이 말씀은 윗사람 또 아랫사람이 화합되어 일에서 불편이 없겠더라는 이야기입니다. 신앙 제왕의 낙제기정이라 모든 건강과 또 즐거움이 오겠다니 오랜만에 찾아오는 즐겁고 행복한 시간이 되겠더라는 말씀입니다. 오늘은 건강과 즐거움이 있는 신수가 좋은 하루입니다. 일을 하면서도 화합이 되겠다니 이상 없는 좋은 날 보내시게 되시겠습니다. 다음은 원숭이 띠를 살펴보겠습니다. 수구정처여 일세안연이라, 이 말씀의 뜻은 해온 것을 그대로 지킨다면 이 세상이 편해지겠더라는 그런 뜻입니다.
어처석간이요 불문강우라 물고기가 돌섬 사이를 돌아다니면서 세상 일에 그 상관없이 한가롭게 있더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오늘은 이처럼 해오던 그대로 지키면 특별히 신경 쓸 부분은 없는 그런 날입니다. 오히려 한가롭게 보낼 수가 있겠다니 걱정 없이 하루 잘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네, 이번에는 닭띠를 살펴보겠습니다. 사무두서에 비승비속이라 했습니다. 이 말씀은 하는 일이 두서가 없어 일의 그 진척이 뚜렷하지가 않겠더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심유구득이여 유인불신이라 이득을 구하고자 한다면 외부인을 믿지를 말라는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그저 그런 평범한 하루입니다. 특별한 전진도 또한 후퇴도 없는 그런 날입니다. 다르게 생각한다면 그야말로 평범한 하루이니 잘 남기시고 내일 좋은 운을 기다려 보셔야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개띠를 살펴보겠습니다. 적덕불경의 대복대성이라 덕을 조금씩 쌓아가다 보면 큰 복이 와서 내 앞에 이르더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일신안락에 심신화창이라 일신은 편안하고 심신은 맑고 밝아 화창하겠더라는 그런 뜻입니다. 오늘은 복이 상승되는 그런 하루입니다. 일신도 평안하고 심신도 맑고 밝겠으니 부디 기쁜 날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네, 다음은 그 오늘의 마지막으로 돼지띠를 살펴봐 드리겠습니다. 감로예천의 태평기상이라 이 말씀인즉슨 신수가 좋으니 아주 편안한 몸 상태를 가지게 되겠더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재풍신 안에 차회하망이라 즉 재물이 풍요롭고 몸이 편안하여 더 이상 바랄 게 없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전체적으로 편안하고 운이 좋은 하루입니다. 컨디션도 좋고 걱정도 없으니 즐거운 날 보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오월 십칠일 띠별 운세를 살펴봐 드렸습니다. 오월도 중순을 지나고 있습니다. 올해 계획 많이 이루셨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하고 행운 가득하시기를 기원해 드리면서 하루 빠르게 보는 오늘의 운세 여운티비 여운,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오니 부디 다음 시간 만나 뵐 때까지 온 가족과 더불어 건강한 몸으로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 복 많이 받으세요.